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디자인, 내구성, 실내 공간, 편의성, 거주성 뭐 하나 빠지는 거 없는 대한민국 대표 중형 SUV입니다. 외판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의 싼타페 더 프라임을 990만원 저렴하게 소개합니다. 보시죠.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아주 잘 만들어진 현대 자동차의 주력 SUV입니다. 싼타페 더 프라임 가지고 나왔고요. 그 중에서도 꼭 필요한 옵션만 알차게 구성되어 있는 프리미엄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추가 옵션으로 멋스러운 디자인을 위한 익스테리어 패키지, 또 스마트 내비게이션 패키지까지 또 필요한 옵션을 또 추가 옵션 잘 해놓으셨고요. 이 차량은 2016년 1월에 태어났고요. 키로수는 17만 5천 킬로, 연식 대비 적절한 주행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왓차답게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특 A급 차량이고요. 이 차량 저희 구독자님이 쏘렌토 4세대 구입하시면서 타고 다니시던 차를 저희한테 주고 가셨는데 관리 상태가 아주 병적으로 너무 잘하셨습니다. 얼마나 관리를 잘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칼라는 요즘의 대세죠. 아주 진하고 고급스럽고 관리하기 편한 다크 그레이 칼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상품화 작업이 완료가 됐기 때문에 광이 아주 깨끗하게 살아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 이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에다가 17만 5천 킬로를 주행했는데 이 전면부에 모래 튀는 적, 붓터치가 하나도 없습니다. 이 전 차주님이 너무 깔끔하게 관리 잘하셨고요. 자, 이 차량 또 익스테리어 패키지가 돼 있죠. 하얗고 먼 가시거리를 보장해주는 벌브형 H헤드램프가 담겨져 있고, 스크래치, 백화현상 1도 없습니다. 자, 길게 뻗어져 있는 라디에이터 그릴이 중형 SUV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웅장하고 고급스럽고 덩치가 엄청 커 보이죠. 자, 디자인적으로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사용감도 1도 없습니다. 자, 우측 헤드램프도 아주 미세한 사용감 하나도 없고요. 자, 요즘에 왓차 영상 보시고 비대면 이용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 차량도 제가 꼼꼼하게 단점 위주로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타이어 상태 좋습니다. 자, 80% 이상 남아있는 컨디션이고요. 이것도 익스테리어 패키지죠. 19인치 블랙 투톤 알로이 휠입니다. 너무 깨끗하고요.
자, 도어에서 보여지는 문콕 자국, 돌진 자국 아예 하나도 없습니다. 자, 썬팅도 반마사 필름이죠. 꼭 최근에 새 걸로 교체해 놓으신 것 같아요. 그냥 거의 새 겁니다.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도어 안쪽 살펴볼게요. 자, 도어 안쪽입니다. 운전자가 이 차를 100번을 사용하면 100번 다 쓸 수밖에 없는 운전자 도어 트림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전 차주님이 너무 깨끗하게 관리 잘하셨고요. 자, 그 안쪽으로도 보시면 램프의 밝기를 조절하는 버튼이고요. 드라이브 모드, 경사로 밀림 방지, TCS, 핸들 열선, stop and go 아주 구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시트도 보시면 고객님들 이 연식의 이 키로수에 말이 안 되죠. 까짐, 해짐, 심지어 주름도 거의 없습니다. 진짜 컨디션 그대로고요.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 반치 기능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뒤쪽 도어에서 보여지는 사용감. 혹시 여기 나오나요? 이쪽에 보시면 아주 미세하게 문콕 자국이 살짝 있습니다. 아주 자세히 봐야 보일 정도라 요거 AS 할 정도는 아니고요. 참고해서 봐주세요. 자, 뒷타이어 한 80%, 90% 남았고요. 자, 휠도 완전 A급. 이거 고지해드릴까요? 이거 아주 미세한데? 여기. 이건 아니고요. 이거 고지해드릴 정도로 이 차가 관리가 이 정도로 잘 돼 있어요. 이게 지금 1년, 2년, 2만, 3만 탄 게 아니잖아요. 이 연식의 이 키로수에 아마 1등이 아닐까 싶습니다. 관리 상태는. 썬팅 완전히 깨끗하고요. 면발광의 리어 램프. 양쪽 다 크랙, 스크래치 전혀 없습니다. 자, 트렁크와 범퍼 하단 부위까지 완벽합니다, 고객님들. 어우, 너무 깨끗합니다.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트렁크 내부 체크해 볼게요. 전동 트렁크는 아니고요. 자, 유압식으로 아주 편안하게 열립니다. 자, 대한민국 대표 SUV답게 트렁크 공간 2.0, 이 중형 SUV 중에서 동급 중에 가장 넓은 그런 트렁크 공간을 보여주고 있죠. 자, SUV의 장점입니다. 2열을 폴딩을 하면 6대4 비율로 폴딩이 되죠. 자, 차박을 하실 때나 큰 짐을 실으실 때 여러 가지 용도로 유용하게 잘 쓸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고, 실용성, 공간성, 거주성의 관리 상태까지 자, 중고차를 구입하시는 목적에 딱 맞는 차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외관 완벽합니다. 타이어 상태 너무 좋습니다. 80%, 90%. 휠도 완전 A급. 자, 우측 썬팅도 완전 A급이고요. 사이드 미러, 리피터 이상 없고요. 자, 문콕 자국, 돌틴 자국, 심지어 붓터치도 하나도 없고요. 우리 고객님들 요 차는 타이어, 여기 한번 보실래요? 자, 이쪽에 보시면 못 보고 지나갈 뻔했는데 뭐 상처가 있었는지 살짝 이게 페인트 같은 걸로 이렇게 가려놨습니다. 잘 안 보이죠? 저는 직업상 맨날 이런 것만 보니까 이게 보이는데 아마 잘 안 보이실 거예요. 자, 심지어 휠 타이어까지도 다 새 겁니다, 고객님들. 아, 너무 깨끗하고 좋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고객님들 저 그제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2016년에 태어났고요. 키로수가 17만 5천 킬로예요. 뭐 보나마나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중고차 이 연식의 이 키로수 얘 무조건 1등입니다. 관리 상태 완벽하고요. 지방이 멀리 계신 분뿐만 아니라 가까운 데 계신 분도 제가 정말 작은 거 하나 놓치지 않고 다 말씀드린 게 이 정도예요. 편안하게 집 앞에서 탁송 받아보세요. 무조건 100% 만족해 하실 겁니다. 실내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싼타페 더 프라임 프리미엄 저 실내 들어와 있고요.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아우, 부드럽고 좋습니다. 이 디젤차 같은 경우는 연식이 좀 되고 키로수가 좀 될수록 떨림이나 소음 같은 게 좀 어쩔 수 없이 좀 올라오는 부분이 있는데 차 관리를 잘 하시면 그게 이제 최대한 억제가 되죠. 요 차량 우리 고객님들 시동을 걸어 보시면 알 거예요. 야, 이 연식에 이 키로수에 거의 신차 때하고 별 차이가 별로 없습니다. 관리도 엔진 관리, 뭐 소모품 관리, 오일 관리 굉장히 잘하신 게 표가 나요. 자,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온 부분이 센터에는 차량의 다양한 기능들을 확인하고 컨트롤할 수 있는 TFT LCD 클러스터, 양쪽 옆엔 슈퍼비전 계기판이 좀 입체감 있게 이렇게 2구 타입으로 너무 깨끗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자, 핸들 상태도 보시면 전 차주님이 또 두툼한 그립감을 좋아하셨나 봅니다. 이렇게 보조 커버를 해놓으셨고, 커버가 지금 굉장히 상태가 좋으니까 놔둘게요. 필요하신 분은 쓰시고 필요 없으신 분들은 제거를 하시면 되겠죠. 자, 왼쪽에는 자, 미디어, 밑에는 블루투스, 오른쪽 위에는 크루즈 컨트롤, 밑에는 트립 컴퓨터, 핸들 리모컨이 4개가 따로따로 돼 있어서 운전하시면서 헷갈리지 않게 조작하시기 편리하게 아주 잘 되어져 있고요. 옆쪽으로 넘어가 보시면 추가 옵션이죠. 자, 8인치 스마트 내비게이션 패키지가 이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 뭐 내비게이션은 당연한 거고, 휴대폰 안에 있는 티맵, 카카오내비 여러 가지 어플들을 모니터로 송출해서 쓸 수 있는 포프로젝션, 이 다양한 기능들 하나하나가 전부 다 우리 고객님들 안전하고 편리한 주행을 도와주는 그런 기능들이거든요. 잘 숙지하셔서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후방 카메라 체크해 볼게요. 어우, 후방 카메라도 연식과 키로수가 짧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관리를 잘 해놓으면 여러 가지로 다 이렇게 좀 상태가 좋습니다. 완전 full HD급이고요. 자, 센터페시아부터 기어박스까지 천천히 근접 촬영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깔끔합니다. 자, 공조 시스템도 사용하시기 편리하게 정리정돈이 엄청 잘 돼 있죠. 그 밑으로도 SUV답게 수납 공간이 굉장히 잘 돼 있고요. USB 단자, aux 단자, 또 양쪽 옆으로 이렇게 또 시가잭 잘 되어져 있고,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다 되어져 있습니다. 컵홀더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자, 시트 그냥 새 거예요, 고객님들. 이게 말이 안 되죠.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차 이제 쏘렌토 4세대를 구매하시는 분이 요 차를 이제 두고 가셨는데, 이런 성격을 갖고 계시는 분이 쏘렌토 4세대 구매해서 가셨잖아요. 저 왓차도 이렇게 깨끗하고 좋은 차만 엄선해서 리뷰하고 있습니다. 이 고객님이 먼저 오셔서 말씀하시더라고요. 저 되게 까다로운데 차 좋은 차 잘 샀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가더라고요. 좋습니다. 전면 썬팅, 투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부족한 거 없이 세팅 다 되어져 있습니다. 다 이용하시면 돼요. 2열 넘어가서 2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싼타페 더 프라임 프리미엄, 저는 2열 시트 앉아 있고요. 자, 도어 트림부터 체크 좀 해주세요. 저 왓차는 이게 좋죠. 이렇게 말로만 깨끗합니다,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가 아니라 외관부터 실내까지 구석구석 단점 위주로만 아주 근접 촬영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선 블라인드 높은 등급답게 잘 되어져 있고요. 2열 승객들 겨울에 따뜻하게 지내셔야죠. 열선 시트. 자, 시트. 우리 고객님들 지금 제가 자랑하는 겁니다.
가격이 너무 좋아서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죠. 오늘 이 차량 990만 원에 판매되는 싼타페 더 프라임인데 <laughs> 관리 상태가 이 정도입니다. 이거 빨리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오래 안 있을 것 같아요. 자, 뭐 시트가 새 거니까 뭐 착좌감은 당연히 뭐 이게 새 소파에 앉아 있는 것 같고, 자, 현대 자동차의 시트 특성상 굉장히 푹신푹신합니다. 딱 앉으면 엉덩이가 쭉 가라앉는 아주 기분 좋은 착좌감을 가지고 있어요. 자, 헤드룸 legroom 공간, 뭐 중형 SUV답게 굉장히 넓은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이 안에서도 이렇게 슬라이딩 기능, 자, reclining 기능, 굉장히 많이 제껴지죠. 장거리 여행 다니실 때 2열에 앉으신 분들 아주 넉넉하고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고, 자, 에어 벤트가 이 싼타페 더 프라임은 이렇게 B 필러에 붙어 있어요. 지금 날씨가 30도에다가 여기 주차장이 지금 습도가 굉장히 높거든요. 저도 지금 오랜만에 자켓까지 전부 다 벗고서 리뷰를 하고 있는데 지금 춥습니다. 지금 이 에어 벤트 위치가 즉각적으로 바로 맞을 수 있는 그런 위치에 돼 있기 때문에 겨울에 따뜻한 바람, 여름에 시원한 바람, 2열에 앉으신 분들 아주 최적의 상태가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뭐 부족한 게 없습니다. 밖에 나가서 이 차량 구매할 수 있는 금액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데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너무 저렴하니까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싼타페 더 프라임 프리미엄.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차 관리 상태 기가 막히죠. 이 연식에 이 키로수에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중고차 다 갖다 놔도 얘는 무조건 1등 할 것 같습니다. 너무 좋은 차량 소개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옵션 다 포함해서 3,220만 원에 출고가 됐던 차량인데 이렇게 완전 무사고에 완벽하게 관리가 잘 돼 있는 이 싼타페 더 프라임을 왓차 고객님께 990만 원, 990만 원에 이 차량의 주인공으로 모시게 됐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1,000만 원 정도에서 SUV 구입하시려고 생각하시는 분 계시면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비교를 많이 해보세요. 사고 차거나 뭐 너무 지금 2% 3%가 아니라 너무 많이 부족한 차를 구매할 수밖에 없는 그런 금액대인데 1,000만 원에 구입할 수 있는 SUV 중에 대한민국 최고 컨디션이라고 저 정우 매니저가 자신 있게 소개합니다. 많이 많이 비교해 보시고 합리적이고 후회하지 않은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꼭 저희가 리뷰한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시거나 고객님들 타구장 중고차 판매하실 때 또 중고차 할부 프로그램 궁금하신 분들도 저쪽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